뒤에 있는 선수가 누군지 60초 안에 맞춰보세요. 질문에 대한 대답은 네, 아니요로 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시작!
현재 K리그에서 뛰고 계신가요?
아니요.
제일 최근에 K리그 전에 제일 최근에, 그러니까 지금 소속팀에서, 지금 소속팀 직전에 뛰었던 팀이 K리그 1인가요?
네.
이 직전 소속팀이 강원인가요?
네.
한국인 선수인가요?
네.
지금 일본에서 뛰고 계신가요?
아니요.
아, 지금 영국에서 뛰고 계신가요?
네.
양민혁! 아닌가?
아닙니다. 힌트 좀 드릴까요?
네.
포지션 물어봐 주세요.
포지션이 어디겠죠? <laughs>
공격수, 수비수, 미드필더까지 다 해요.
에? 공격수, 수비수, 미드필더까지? 영국? 영국? 영국?
끝! 뒤를 봐주세요.
아! 양현준!